야, 왜 그렇게 앉아있어? 뭐 하는 거야 도대체? 응? 다리 그렇게 쭉 벌리고 앉아있으면 지하철이나 그런 데서 너 쩍벌냥으로 사진 찍힌다. 신기한 것도 없구만. 뭘 보니? 일월. 응? 조금 웃기네. <laughs> 안 불편해? 그렇게 앉아있으면?
야, 거기서 뭐해 또 그렇게 앉아가지고? 어? 어? <laughs> 야, 그게 편해? 그렇게 쭉 벌리고 앉아있으면? 일월, 너는 이렇게 앉아있는 게 편하니? 너 다리 쭉 벌리고 이게 뭐야? 맨날 이렇게 앉아있어.
쩍벌냥. 깔끔하게 씻으라.
씻어야지 한다. 깨끗하게 씻어야지.
야, 다리는 좀 모으고 씻지 그래도. 응? 꼭 그렇게 쩍 벌리고 앉아 있어야 돼?